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과 그 일행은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건너갔다. 그런데 요한은 그들과 헤어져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의 안디옥에 이르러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았다. 율법서와 예언자의 글을 낭독한 뒤에 회당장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사람을 보내어 형제들이여 이 사람들에게 권면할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오 하고 청하였다. 그래서 바울은 일어나서 손을 흔들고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여 내 말을 들으십시오. 이 백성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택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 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 백성을 높여주시고 권능의 팔로 그들을 거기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광야에서는 사십 년 동안 그들에 대하여 참아주시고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멸하셔서 그 땅을 그들에게 유업으로 주시고 약 사백오십 년 동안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 뒤에 예언자 사무엘 시대에 이르기까지는 사사들을 보내주시고 그 뒤에 그들이 왕을 요구하기에 하나님께서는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그들에게 왕으로 주셔서 사십 년 동안 그를 왕으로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물리치시고서 다윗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찾아냈으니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다. 그가 내 뜻을 다 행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구주를 세워 이스라엘에게 보내셨으니 그가 곧 예수입니다. 그가 오시기 전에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요한이 자기의 달려갈 길을 거의 다 갔을 때에 말하기를 여러분은 나를 누구로 생각하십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는 내 뒤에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여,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그들의 지도자들이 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안식일마다 읽는 예언자들의 말도 깨달지 못해서 그가 정죄함으로써 예언자들의 말을 그대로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일 만한 아무런 까닭도 찾지 못하였지만 빌라도에게 강요하여 예수를 죽이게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그를 가리켜 기록한 것을 다 행한 뒤에 그들은 예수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자기와 함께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동안 나타나 보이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백성에게 예수의 증인입니다.
증인보호 프로그램은 흉악한 범죄 집단의 범죄 혹은 기업이나 공공기관의 비리를 고발하는 내부 고발자들이 안전하게 증언을 하고 그 후 신변의 안전을 보호받으면서 새로운 신분으로 숨어 지낼 수 있도록 하는 법적 보호 프로그램입니다. 일반적으로 안전이 보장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증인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위험을 감수하면서라도 증인으로 나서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에 예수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여러 죽음의 위협을 감수하면서 그분이 부활하셨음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의 수행원으로 함께하던 마가 요한은 밤빌리아 버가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갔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부터 사사시대, 다윗 왕국 시대까지 행한 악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를 보내신 것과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으로부터 죽으심과 부활까지를 증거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당신을 보이셨으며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증인의 삶을 선택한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것에 머물지 않고 사람들 앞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자기의 이름, 자기의 생명을 걸고 알렸던 이들입니다. 그리고 최초에는 그 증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던 사울이 지금 바울로 불리우며 예수님의 부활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는 증인 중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지는 못했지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 그분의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목격자에 머물지 않고 유대인들이 당혹해야 할 만큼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본 사람, 아는 사람, 믿는 사람이 증인이 아닙니다. 그 보고 믿는 것을 전하는 이들만이 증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여 믿는 것을 넘어서 전하는 자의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그냥 믿기만 하는 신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한 길을 따르는 성도, 그리고 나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변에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